신학이 가는 곳에 교회가 갑니다. 그리고 교회는 신학만큼 됩니다. 그래서 신학은 바른 신학이라 해요. 바른 신학이 뭐냐? 기독교는 전도를 통해서 부흥했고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딴 얘기 안 하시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라, 이 당부를 하셨습니다. 가끔 요즘에는 없어졌습니다만은 그 버스 정차하는 곳에서 이 피켓을 만들어 가지고 예수 믿으시오 이런 분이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저게 뭐냐, 촌스럽다, 전도를 똑바로 하지 뭐 이렇게 길거리에 서가지고 이게 전도가 되겠느냐, 이제 그런 얘기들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아니다. 저걸 배워야 된다. 저 도전정신, 저 용기, 전도신앙을 배워야 된다고 얘기를 하곤 했었거든요. 지금 한국 교회가 전도 불감증에 빠졌어요. 전도를 안 해요. 왜 안 하나? 전도가 어려워졌대요. 전도가 힘들어졌대요. 언제는 전도가 쉬웠나요? 예수님 당시도 그랬고 초대교회는 더 그랬고요. 근데 전도를 하는 이유보다 안 하는 핑계가 더 많아졌거든요. 이 전도 불감증의 벽을 헐어야 되고요. 물론 전도 전략은 다양해야 됩니다. 젊은 세대, 나이 많은 분들, 또 지식층, 또 직업을 가진 사람들, 다양한 방법이 필요합니다만은 전도를 해야 하고, 한 명이 오든 두 명이 오든 한 영혼을 돌보는 이 교회 시스템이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 한국교회 주춤한 성장세가 회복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하죠.
목사님, 저는 개척을 공유교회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동기 목사님들 개척한 부분을 보니까 초기 개척 자금이 굉장히 많이 들고 소위 말해 영끌에서 빚을 지고 개척을 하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많은 한국 교회들이, 작은 교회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또 함께 연대하고 그 장소들을 교회뿐만 아니라 또 지역 주민들과 또 나눌 수 있는 공간 공유하는 부분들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공유 교회에 대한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제 기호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빚지고 교회 짓지 마시오. 빚내서 개척교회 하지 마시오. 상황이 달라졌어요. 지금 그 코로나 때 빚내서 교회 건축한 교회들이 있거든요. 근데 코로나 충격 때문에 교인들은 줄어들고 건축비는 3배로 껑충 뛰고, 그래서 빚을 내서 교회를 짓는다고 하는 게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지금 얘기하신 그 공유교회 같은 건물을 여러 교회가 같이 나눠 쓰자, 이제 그 얘기거든요.
네.
저는 적극 찬성해요. 그런 운동이 범교회적으로 일어나야 돼요.
네.
예컨대 3,000평 교회 건축을 했어요. 300억, 400억 들였다고 합시다. 그 3,000평 건물이 월화수목금토는 불이 꺼져 있어요. 얼마나 비생산적이고 비효율적이에요. 비싼 건물인데 24시간 풀 가동을 해서 불을 켜고 활용을 해도 경제학자들 용어를 빌리면 밑천을 못 뽑는 건데, 그래서 앞으로 이 교회 건축도 힘들어졌겠지만은 단순 예배당으로 지을 것인가, 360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할 것인가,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계획하고 건물을 지어야지. 천문학적인 예산을 들여서 건축을 하고 불 꺼지는 시간이 더 많고, 말씀하신 공유 예배는 예를 들어서 좀 큰 교회가 어느 지역에 건물을 사서 임대를 하거나 이렇게 써라.
네.
10개 와라, 개척교회.
네.
좀 그런 기회를 하는 게 좋아요. 개척교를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런 기여를 할 수 있도록 큰 교회들이 지역별로, 지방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개척도 활성화되고 개척을 하는 목회자들이 얼마나 부담이 줄어들겠어요.
네. 맞습니다.
예. 주일은 그렇겠지만은 옆에는 조그만 개척교회 행사를 하고 싶은데 할 데가 없어요.
네.
우리 교회 와서 해라.
네.
이 교육권 빌려주마. 큰 행사를 하고 싶은데 빌릴 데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니까 좀 같이 쓰면 어떨까.
네.
좀 큰 교회들이 건물 임대를 해서 와 써라. 이런 운동이 총회적으로 일어났으면
네.
하는 생각을 해요.
네.
여성 목회자로서 지금 저희 교단은 그래도 많이 열려있는 편이긴 하지만 여성 사역자들이 설 자리가 아무래도 제한적이고 한계가 조금 있는데 혹시 이 여성들이 갖추어야 할 덕목이라든지 아니면 좀 이상적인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선 이 사고를 좀 바꿔야 돼요. 남자 목사라 해야 된다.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은 꼭 남자 목사님이어야 된다. 그리고 사고를 전환하는 게 참 먼저 선행이 돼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그냥 남자 여자를 떠나서 개인의 능력은 차이가 있어요. 왜 이렇게 안 해주느냐, 왜 인정을 안 해주냐는 것은 개인차가 있어요. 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여성 목회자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또 있잖아요. 많이 있잖아요. 사실은 그 영락교 한경직 목사님이 영락신학교를 처음에 남한산성에 세우셨거든요. 그거를 처음에 영락신학교를 시작할 때 신학교가 아니었어요. 그 어른의 뜻은 천주교 수녀들을 보니까 일을 잘한다. 사회복지시설에, 뭐 소년원에 너무 일을 잘한다. 우리 기독교도 그런 인재들이 필요하다. 그런 인재를 키우자 해서 시작을 하신 거예요. 처음에. 나중에 신학교로 바뀌고 말았습니다만 정규 신학을 공부하고 훈련받은 여성 목회자들이 할 수 있는 일들, 또 개발도 하고 또 발전도 시키고, 네, 그러다 보면은 여성 목회자에 대한 인식도 바뀔 거예요. 아, 이 분야는 여성 목회자라 해야 된다. 그건 보편적 생각이 자리를 잡게 되기 때문에 여성 목회자 자신들이 재충전을 하고 자신을 좀 개발하고 그게 필요하고 또 실력을 갖춰야죠. 이런 작업이 같이 동시에 진행이 되면은 훨씬 더 좋아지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한국교회 목회자들에게 설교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예를 들어서 목회를 할 때 보면은 월, 화, 수, 목, 금, 토, 주일 새벽기도, 주일 1, 2, 3, 4, 5부 설교, 수요일 설교, 금요일 또 뭐 설교, 또 회갑식, 뭐 결혼식, 장례식, 일주일에 설교 한 20번? 이제 그러다 보니 설교 쫓기는 거예요. 예, 설교 쫓겨요. 그런데 현대 목회에서 설교가 차지하는 비중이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설교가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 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목회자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설교 스트레스를 받아서 꿈을 꿔도 설교 꿈을 꾸고, 저도 그랬어요. 그렇다고 해서 남의 설교를 카피를 한다든지 남의 설교를 베끼거나 옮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내 설교, 내 얘기를 해야죠. 내 고백, 내 간증이라 해야죠. 지금 AI, 저도 한번 찍어봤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설교하려고 그런다. 만들어봐라. 그 자리에서 쭉쭉쭉쭉쭉 명설교가 나와요. 그건 걔가 만든 설교지 내가 만든 건 아니잖아요. 내 설교를 해야죠. 참고 자료를 인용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걔가 만든 설교를 마치 내 설교처럼 강단에서 전달할 수가 있겠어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목회 윤리에도 안 맞고 설교자 윤리에도 맞지 않는 거예요. 서툴러도 내 설교, 미흡해도 내 얘기를 해야지. 밤을 새더라도 내가 만든 설교, 야곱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씨름하는 설교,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설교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그 설교하는 30분은 하나님이 나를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시간이에요. 내 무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무대고 하나님의 시간이지. 근데 왜 설교자가 자기를 드러내려고 몸부림을 치고 쇼를 하고 이벤트를 하고, 그거 왜 그래요? 그게 내 시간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 시간이에요. 그래서 설교가 무엇인가를 확실히 정립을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의 선포고 재해석이거든요. 그래서 설교도 가다듬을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하지요. 예, 우선 그 신학과 교회의 관계인데요. 신학이 가는 곳에 교회가 갑니다. 그리고 교회는 신학만큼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어떤 신학이냐에 따라서 교회가 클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고, 그 교단이 어떤 신학을 지향하느냐에 따라서 교단이 성장할 수도 있고 발전 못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신학은 바른 신학이라 해야 돼요. 바른 신학이 뭐냐? 성경에서 나온 신학, 성경을 덮어놓지 않은 신학, 성경을 펴놓고 연구하고 거기서 찾아내는 신학, 이게 바른 신학인데요. 바른 신학일 때 균형 목회가 가능합니다. 그 하나님의 창조 자체가 균형이에요. 하늘과 땅, 산과 바다, 새, 짐승, 균형을 딱 맞추셨어요. 그리고 사람도 보면 균형이에요. 양, 눈썹, 눈, 좌뇌, 우뇌, 두 코, 구멍, 입, 귀, 양, 팔, 가슴, 두 다리. 기하학적이에요. 하나님의 창조가. 그렇다면 균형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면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목회도 균형이라 해요.
이성과 감성, 지성과 영성, 삶과 믿음, 이 균형을 딱 맞춰야 돼요. 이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너무 지성적이어서 뭐 성경 공부를 합시다 그러면은 좀 교인들이 드라이해져요. 너무 할렐루야 성령 그러면 또 사람들이 붕 떠요. 이 둘을 균형을 맞추는. 그래서 제가 제 목표를 할 때는 그 균형 때문에 의도적으로 노력을 했죠. 새벽기도, 금요 철야기도, 산상기도, 막 방언도 그랬어요. 다 안수하고. 그러나 그거 끝나면 사람들이 붕 뜨지 않습니다. 본연의 자세, 지성적인 자세로 돌아오는 거예요. 균형. 뜨겁다고 회까닥 돌면 안 되고, 지성적이랍시고 냉탕이 되면 안 되고, 영상과 지성을 함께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목회가 필요하지 않겠나. 2003년 한 해 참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회까지 어려운 한 해였는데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동역자 여러분 때문에 한국교회가 자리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새해가 됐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낙심하지 마시고 우리를 보살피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 내 편이다. 주님이 내 파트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힘차게 나가십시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동역자 여러분 힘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